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 지난 이월 중순 영상에서 LIG넥스원이 사우디에서 개최되는 중동 최대 규모 방산 전시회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로 LIG넥스원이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 방산 분야 협력 확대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십 일 발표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는 지난해 투자청에서 격상된 정부 부처입니다. 사우디의 포괄적 경제개발 계획인 비전 이공삼공에 발맞추어 자주국방 실현을 목표로 적극적인 투자 유치와 지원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 분야를 차세대 육선 산업으로 지정하는 등 국가 차원의 긴밀한 협력 기반 구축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LIG넥스원은 사우디아라비아 투자부, 방위산업청, 국영방산업체와 방산 분야 협력 및 발전 방안을 적극 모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김지찬 LIG넥스원 대표이사는 양국 정부 간 국방과 방산 분야 협력에 대한 기대가 크다며 정부의 한국 사우디 비전 이공삼공 협력의 성공적인 이행을 위해 대한민국 대표 방산기업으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LIG넥스원이 사우디아라비아와 방산 분야 협력 확대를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